여러분들 지금 조직을 몇 개 운영하세요? 똑똑하게 내 조직 하나 운영하면 그것이 과연 사업의 형태일까요? 파이프라인을 구축한다는 건 지사형 비즈니스죠. 어떻게? 나와 똑같이. 이것이 프랜차이즈. 그런데 이 프랜차이즈를 만들려니까 혼자서 할 수 있어요? 나는 본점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옆 지사도 가고 저기 대구도 가고 대전도 가고 광주도 가고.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겠죠. 그래서 사업가가 뭐 하는지 아세요? 사업가가 혼자 살 수 없는 일을 노동자에게 위임을 해요. 바쁘게 열심히 산다고 부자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이십사 시간의 시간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다른 사람의 시간을 쓸 수 있어야 소득이 다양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의 한계성을 뛰어넘어야 돼요. 다른 사람의 이십사 시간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월 일억을 버는 사람은 단순히 그냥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내가 돈을 많이 벌려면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 근무하지 말고 아침 여섯 시부터 새벽 열두 시까지 일하면 돼요. 똑같은 이십사 시간 안에 더 많이 버는 방법. 그게 뭐죠? 그게 뭐죠? 리쿠르팅입니다. 리쿠르팅. 저는 세일즈를 딱 이 년 하고 정말로 리쿠르팅 하는 거에만 십 년 동안 바친 것 같아요. 그것만 연구하고 고민했어요. 오로지 팀빌딩에만 정말 제 젊음을 다 바쳤습니다. 조직 관리자들 중 팔십 퍼센트가 죄송합니다. 리쿠르팅을 할 줄 모르세요. 리쿠르팅을 못하고 어떻게 관리자를 하죠? 리쿠르팅을 안 하고 조직을 꾸려주고 만들어준 리더가 과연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저는 조직을 빌딩하면서 정말 많은 조직원들을 중간 관리자들에게 이렇게 위임을 해봤어요. 제가 설계사들을 관리할 수 없잖아요. 그쵸? 어, 저는 직할도 없어요. 저는 직할 비즈니스도 안 합니다. 저 설계사 없어요. 저 설계사 비즈니스 안 합니다. 아무리 저에게 그 override 갭이 많이 나온다고 해도 안 해요. 절대 안 합니다. 만약에 제가 직할 비즈니스를 한다면 당연히 제가 직할만 키우겠죠. 그렇지 않아요? 저는 관리자 비즈니스를 해야 되잖아요. 이 리쿠르팅을 하는 과정이 결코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 과정이 연단 없이 내가 리더로 세워지게 되면 어, 조직을 운영하기보다 조직을 군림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팀을 빌딩하면서 발생되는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들을 다 건너뛰는 거예요. 그리고 딱 그 자리에 앉게 되죠. 그러면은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과정들이 숱하게 일어나요. 그러면서 조직이 깨지고 무너지면서 결국 실패하게 되는 거거든요. 중간 관리자들에게 조직을 준다라는 건 사실은 기회를 주는 거예요. 기회를. 어떤 기회를 주는 거죠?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빠르게 팀을 빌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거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기회와 도움을 받으면 그 사람은 더 열심히, 더 치열하게, 더 간절히 노력해서 그 사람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올라오셔야 돼요. 대부분의 리더들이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결국 본인이 포기하고 내려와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그 과정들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 내가 조직을 받은 관리자다, 정말 열심히 노력하셔서 그 자리에 어울리는 리더가 되도록 정말 치열하셔야 돼요. 더 남들보다 더 뛰셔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중간에 있는 관리자들에게 조직을 주려면 매우 신중하셔야 돼요.